뭔가 안에서 새는 소리가,
나는.
어, 여기는 거품 검사를 했지만 안 새고 안에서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. 네, 네, 네.
음.
자, 디 파이브 삼 점 공이 들어왔습니다.
네.
왜 들어왔죠?
이 차는 일단 차고 조정이 안 돼서 일단 들어왔어요.
음. 차고 조정.
네.
음. 왜 안 됐습니까? 왜 안 된 걸로 판단이 됩니까?
일단 진단기상으로는 펌프 성능 이상이라고 떠 있어서 일단 에어 서스 컴프레셔로 일단 가닥을 잡고 그쪽을 일단 분해해서 확인해 보려고 다 뜯어봤습니다.
예. 예. 음. 음. 들어봤죠.
네.
그러니까 고장 코드가 떠 있을 때는 에어 서스가 작동을 안 합니다.
예, 그쵸.
상하로 움직이지 않아요. 그럴 때 고장 코드를 지으면 잠깐 움직입니다.
네. 네.
그때 콤프를 작동할 때 보면 이상한 소음이 발생했습니다. 콤프에서.
네.
어떤 소음이죠?
우리 흔히 들을 수 있는 바람 새는 소리가 들렸죠. 네.
예, 바람 새는 소리가 들렸어요. 근데 바람 새는 소리가 들리지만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. 이 거북이 등딱지처럼 이 두 개가 이렇게 카바가 씌워져 있다 보니까 카바를 다 벗겨내고 보니까 이제 제가 거품 검사를 해봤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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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소음이 나는 지점을 거품 검사를 해보니까 어느 곳에서 문제가 있었습니까? <clears throat> 음,
이쪽에 보시면 이게 에어 서스 컴프 말고, 예, 앞쪽에 보시면 챔버가 한 개 달려 있어요.
이 부분.
네, 작은 챔버가 하나 달려 있는데 이쪽에서 일단 소음이 발생했고 거품 검사했을 때 거품이 일어났어요.
네.
그래서 일단 요 챔버에서 누설이 생겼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.
근데 저희가 랜드로버 쇼바 쪽은 조금씩 보는 편인데 저는 이거 처음 봅니다.
네, 맞아요. 이게 디, 디스커버리 포에도 이게 없어요.
<clears throat> 챔버가. <clears throat> 음. 음.
없고 디스커버리 파이브부터 생긴 것 같아요.
음. 예. <clears throat> 예.
보그에서도 못 본 것 같고, 예.
그죠?
네.
챔버가 왜 필요할까요?
일단 솔직히 저희도 잘 몰라가지고 요래조래 검색을 해봤는데 일단 콤프에서 나오는 공기의 양을 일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생긴 부품 같아요.
음, 음, 음,
이게 온도에 따라서 부피의 변화가 생기고 뭐 요런 여러 변수들을 없애기 위해서 일단 이 탱크로 모았다가 일정하게 송출해 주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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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자, 일정하게 보내기 위해서 있는 부품인 것 같습니다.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래 보입니다. 이 챔버가, 그죠?
네.
없던 부품인데 이, 이런 챔버를 적용을 했네요.
네.
근데 제 생각에는 이 챔버를 무시하고 이제 이 파이프를 바로 이제 콤프로 다이렉트로 연결하면 그 지금 고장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. 음. 일단 탱크 압력을 다이렉트로 연결했습니다. 그죠?
네.
이 챔버를 무시하고 바로 연결하고, 자, 그 전에 코드를 한번 볼까요?
네.
음,
그 C 일일삼일 구이 급기 성능 또는 잘못된 작동이라 떠 있고, 탱크 충전 시 압력 상승이 너무 느림.
음, 라고, 어. 이 코드가 이제 차를 시동을 걸고 콤프가 작동하면 바로 뜹니다. 삭제를 하고도. 그럼 이제 이렇게 바로 연결했을 때 코드가 안 뜨는지, 코드가 안 뜨면 이 문제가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죠?
네.
한번 테스트 해봅시다.
네.
자, 시동 걸고 콤프 작동 해봅시다.
네.
고장 코드는 삭제가 된 상황에서 콤프 작동하고 있죠.
네.
소리가 납니다. 코드가 바로 떴었나?
이제 콤프 멈추면서 이제 뜹니다.
멈추면서.
차고 상승하네요.
아까 상승 안 했나?
네, 안 됐어요.
음, 정상 작동하고 있고.
네.
자, 다 정상 작동하죠?
네.
네, 다 이제 정상 작동을 하고,
오류도 없고 차고 조정도 다 됐습니다.
그냥 다 되고, 고장 코드도 안 띄웁니다. 다시 한번 볼까요? 음, 이제 아까 챔버 문제가 맞는 것 같습니다.
네.
챔버에 이제 에어가 새면서 고장 코드가 뜬 것 같습니다. 뒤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
네.
자, 태규씨, 이제 결론은 이제 누설 때문에 이 다 모든 문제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 일단 이제 부품이 챔버가 서울 재고죠. 어, 어, 음,
네, 서울에 있어서 일단 택배 주문으로 수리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이제 택배 오면 내일 이제 조립해갖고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영상은 여기, 여기서 마무리합시다.